세상이 아무리 바뀐다고 하더라도 변하는 것이 있고 변하지 않는 것이 있어요. 변하지 않는 것에 집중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얘기하는 timeless하다고 하죠. 오랫동안 지속되는 겁니다. 근데 그분이 만든 그 디자인의 십 계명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왓슨 여러분. 어, 이번 시간에는 브라운사의 수석 디자이너죠, 디터 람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디터 람스라는 분이 브라운의 디자인을 했지만은 또 그 스피릿이 보면 되게 건축하고도 연결된 부분이 되게 많거든요. 일단 산업혁명 때의 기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인류 역사를 보시면은 도구는 아주 오래전부터 많이 만들어 왔었거든요. 근데 산업혁명 때 만들어진 기계는 그 이전에 만들어졌던 도구나 기계와는 좀 다릅니다. 그 전에도 뭐 쟁기나 바늘 이런 것들은 있었지만은 그 안에 에너지원을 담고 있지는 않았어요. 근데 증기기관이라는 게 만들어졌을 때 석탄 에너지를 이용해서 이걸 태우면서 열을 내고 수증기를 만들고 그게 거대한 피스톤을 움직이면서 그 에너지원이 증기기관 안에 있으면서 그걸 통해서 기계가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게 커다란 차이점입니다. 나중에 석탄 에너지는 석유 에너지로 바뀌었고 그게 전기 에너지로 바뀌면서 에너지 소스는 조금씩 바뀌었습니다. 에너지원은 조금씩 바뀌었는데 근본적으로 기계 내부에 에너지원을 가지고서 작동을 한다. 이거는 똑같은 원리인 거죠. 그렇게 되면은 이 기계 내에서 에너지의 흐름이 생긴다는 얘기예요. 그거는 유기체가 가지는 특징과 똑같습니다. 무기체와 유기체의 차이점은 자체 내에 에너지의 흐름이 있으면은 유기체고요. 에너지의 흐름이 없으면 무기체입니다. 바위 같은 것들은 에너지의 흐름이 없죠. 에너지가 들어갔다가 나오는 게 없어요. 그냥 그 자체죠. 근데 인간 같은 경우는 에너지를 받아들이죠. 음식을 먹는 거죠. 그러니까 에너지의 흐름이 있으면은 그건 유기체입니다. 근데 기계가 에너지원을 내부에 갖기 시작을 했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기계가 유기체의 성격과 점점 점점 비슷해진다. 이게 산업혁명 시대 때의 기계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디자인의 형태도 점차적으로 기계의 디자인이 유기체와 비슷해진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유기체라고 하는 거는 단순합니다. 유기체의 디자인은 그런 형태가 나온 거는 생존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그 형태가 나오는 거예요. 저희 셜록 현준에서도 여러 번 얘기를 했지만은 예를 들어서 나무가지의 디자인을 보시면은 줄기가 있고 위로 갈수록 가지가 뻗어져 나가죠. 그 이유는 표면적을 넓혀서 광합성을 할 수 있는 면적을 늘리기 위한 거죠. 나뭇가지 사이가 점점 벌어지는 거는 바람이 통과해서 바람에 의해서 나무가 쓰러지지 않게 하기 위한 디자인이죠. 그래서 자연에서 나타나는 디자인은 사실은 특정한 기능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만들어진 디자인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이거를 어려운 말로 하면은 form follow function이라고 할 수 있죠. 형태는 기능을 따른다. 사실 근데 이 말은 근대 건축가의 어떻게 보면 효시라고 할 수 있을 만한 루이스 설리번이라고 하는 건축가가 한 말입니다. 그러니까 시카고에 많은 건물들을 지었습니다. 백화점도 짓고 철골 구조를 이용해서 새로운 형태의 건물들을 많이 만들었는데요. 그 시대에 필요한 이전에는 없었던 빌딩 타입들을 새로 만들어냈어요. 백화점이라고 하는 건물은 사실 그 이전에는 없었죠. 백화점이 필요하게 된 이유는 우리 인간이 생산하는 제품의 종류가 다양해졌기 때문인 거예요. 그럼 백화점을 만들어서 물건을 쫙 깔 수 있어야 되는데 그걸 일 층으로 깔 수 없으니까 여러 층으로 만들어야 됐고, 그 당시에 엘리베이터라는 게 나오고 에스컬레이터가 나왔으니까 그러한 기계들을 넣어서 수직이동이 쉬운 건물들을 만들었고, 철골 구조를 통해서 기둥 간격을 넓게 해서 물건을 많이 전시할 수 있는 그런 건물을 만든 거죠. 그런 것들이 기존에 없었던 새로운 형태의 건물인데 결국에는 그 형태는 기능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만들어진 디자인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분이 한 유명한 얘기가 형태는 기능을 따른다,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건 역시 유기체가 디자인을 하는 정신과 건축의 디자인 정신이 비슷하게 가기 시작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 이유는 기계를 비롯해서 우리 산업 생태계의 모든 것들이 점점 점점 유기체와 비슷한 복잡성을 가지기 시작을 했고, 에너지원도 내재하고 있는 그런 기계들이 나왔기 때문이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되게 흥미로운 차이점이 하나 있습니다. 동식물의 디자인과 기계의 디자인의 큰 차이점은 뭐냐면은, 기계는 생식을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내가 동물이나 식물이면은 나의 디엔에이 유전자를 다음 세대로 더 많이 남기기 위해서는 개체수를 늘려야 되죠. 그러려면 짝짓기를 해야 됩니다. 그게 동물이나 식물이나 상관없이 짝짓기를 하면은 나는 이성의 선택을 받아야 되거든요. 이성의 선택을 받으려면은 상대의 이성에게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게 어필을 해야 돼요. 그런데 기계는 사실 이성을 찾아서 섹스를 할 필요가 없어요. 사실 기계가 더 많은 개체수, 자기의 어떻게 보면 문화적 디엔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어떤 밥통이 하나 나왔다. 근데 그 밥통이 더 많이 생산돼야지만이 자기의 개체수를 늘리는 거가 되는데, 그러려면은 결국에는 이성에게 선택받을 필요는 없고요. 대신에 소비자에게 선택을 받아야 되는 거죠. 그럼 소비자에게 선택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합리적인 가격이어야 되는 겁니다. 아름다워야 하지만은 동시에 합리적이어야 돼요. 아무리 아름답더라도 그 장식을 만드는데 너무 많은 돈이 들어가서 가격이 뭐 천만 원짜리 밥통이 나왔다. 그건 선택되지 않겠죠. 적절한 가격에 아름다운 디자인이 나왔을 때 그 밥통이 많은 사람들에게 선택이 되고 개체수가 늘어나서 시장을 장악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유기체가 살아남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장식이 필요했다면은, 반대로 이 기계 같은 경우에는 형태는 기능을 따르게끔 만족시켜야 되지만은 동시에 가격을 낮추기 위해서 장식은 없어져야 되는 게 합리적인 판단인 거죠. 그래서 좀 미니멀한 디자인들이 나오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건축에서도 그쯤에서 아까 말씀드린 form follow function, 형태는 기능을 따른다는 것도 이 루이스 설리반을 비롯해서 르코르비제 같은 사람들이나 미스 반데로에 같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근대 사회에 오면서 대량 생산이 가능해지고 가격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장식을 배제한 그런 건축들이 나오기 시작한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저희가 건축까지 그런 이야기가 나왔는데 미스 반델로에가 이제 less is more라는 되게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사실 그게 form follow function 이후에 가장 유명한 건축계에 나오는 어떻게 보면 금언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형태는 기능을 따르고요. 그리고 장식이 없는 미니멀 할수록 더 좋은 것이다. 그런 정신을 갖고 있었죠. 근데 그거하고 되게 비슷한 유사한 정신을 가진 이 산업 디자인의 대가가 디터 람스라는 분인데, 디터 람스는 less but better라는 그런 말을 만들었습니다. 비슷한 둘 다 독일 사람들이에요. 디터 람스는 흥미롭게도 독일이면서 동시에 이 사람은 건축을 공부한 사람입니다. 처음에는 이 브라운사의 인테리어 디자이너로 취직을 했다고 해요. 그런 다음에 일반 디자인 쪽으로도 영역을 옮겨가지고 제품 디자인까지도 하신 분이고, 그 이후로 수십 년 동안 이 브라운사의 수석 디자이너로 있으면서 그러면서 브라운의 디자인 철학을 만드신 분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분의 디자인의 계보는 루이스 설리번과 미스 반델로에와 그 결을 같이 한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디터 람스가 디자인한 것들을 보면 되게 미니멀하거든요. 아주 심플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형태는 기능을 따르는 디자인을 하면서도 동시에 짝짓기에 필요한 어떤 장식 같은 것들은 다 배제되어 있는 그런 유기체의 디자인의 생식을 위한 장식이 다 빠진 그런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명쾌합니다, 디자인 자체가. 근데 그분이 만든 그 디자인의 십 계명이 있습니다. 그걸 한번 살펴보면은 첫 번째가 좋은 디자인은 혁신적이다. 두 번째는 좋은 디자인은 제품을 유용하게 한다. 세 번째, 좋은 디자인은 아름답다. 그러니까 미적인 감각은 타고나는 것이기 때문에 이분의 생각은 그거예요. 사람들이 뭔가 아름답다고 생각하는 거는 다 타고난 것이기 때문에 아무리 논리적으로 설명을 해도 이 부분을 만족시키기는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름답게 만들어야 된다. 그 결정적으로 필요하다 얘기를 합니다. 네 번째는 좋은 디자인은 제품의 이해를 돕는다. 디자인이 잘 된 제품은 스스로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 드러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 봤을 때 동물의 디자인이나 식물의 디자인을 봤을 때 느끼는, 생명체의 디자인을 봤을 때 느끼는 것과 비슷한 거겠죠. 직관적으로 어떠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지가 보이죠. 다섯 번째, 좋은 디자인은 눈에 띄지 않는다. 이분의 생각은 제품은 도구와 같은 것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장식품도 아니고 예술품도 아니다. 그래서 항상 중립적이어야 되고 눈에 띄어서는 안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도 상당히 많이 동의하는 부분입니다. 저는 건축물이 정말 훌륭하면 배경으로 사라진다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그거 자체로 물론 아름답고 좋아야겠지만은 그거가 더 눈에 띄고 오히려 그 기능이 드러나지 않는 것들, 궁극적으로 여기서 말하는 건축에서의 기능은 그걸 사용하는 사람들끼리의 관계를 개선하고 화목하게 하는 그런 것들이 아니면은 사실은 건축물은 조각품이 아니기 때문에 그 의미를 가지기 힘들다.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그래서 디터람스 이분도 이 좋은 디자인이라는 거는 눈에 띄지 않아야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섯 번째, 좋은 디자인은 정직하다. 일곱 번째, 좋은 디자인은 오래간다. 단순한 디자인을 통해서 제품의 수명을 오래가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의 제품을 만들 때 열 가지 부품으로 만들 수도 있고 다섯 가지 부품으로도 만들 수 있겠죠.
열 가지로 복잡하게 만들게 되면은 그러면은 오히려 수명을 줄여서 이것들이 다시 생산하게 해야 되고 결국에는 친환경적이지 않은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조금 더 단순하게 만들어야 된다. 여덟 번째, 좋은 디자인은 마지막 디테일에서 나오는 필연적인 결과다. 아홉 번째, 좋은 디자인은 환경을 생각한다. 이 디터 람스가 디자인한 제품들을 보면은 뭐 플라스틱이나 철제 같은 것들을 좀 많이 사용을 했어요. 그 결과물에서. 그래서 사용기간을 늘려서 예를 들어서 나무 같은 걸로 제품을 만들게 되면은 깨지거나 아니면 썩거나 그러면서 자꾸 교체를 해야 되지만은 쇠나 플라스틱으로 만들면 오래 간다고 이분은 생각했던 거예요. 당시에는 플라스틱이 되게 신기술이었고 새로운 재료였으니까. 열 번째, 좋은 디자인은 가능한 한 최소한으로 디자인한다. 좋은 디자인은 군더더기가 없고 심플해야 된다. 그 단순한 것이야말로 아름다움의 핵심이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Less but better. 그 말의 의미가 여기 있는 겁니다. 사실 이렇게 뭐든지 그런 것 같아요. 제가 공간의 미래라는 책에서도 얘기했지만은 세상이 아무리 바뀐다고 하더라도 변하는 것이 있고 변하지 않는 것이 있어요. 근데 변하는 것을 추구하면은 시대가 바뀌면은 십 년, 이십 년이 지나면은 새로운 것으로 교체가 됩니다. 근데 변하지 않는 것에 집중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얘기하는 timeless하다고 하죠. 클래식하다고 하기도 하고 오랫동안 지속되는 겁니다. 디터람스의 이런 디자인 철학은 사실은 생명체의 그 디자인 철학하고 되게 비슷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본질에 접근했기 때문에 오랫동안 살아남을 수 있는 거가 되는 거고 수십 년이 지나도 그 스피릿은 그대로 적용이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이분의 디자인은 한 삼십 년이 지난 다음에 다른 소니나 애플 같은 디자인에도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그럼에도 전혀 시대에 뒤떨어지지 않고 이질적이지 않은 그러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어요. 우리 조너선 아이브라고 하는 유명한 디자이너가 있죠. 애플의 수석 디자이너로서 우리가 아는 아이팟이라든지 뭐 애플 컴퓨터나 어찌 보면은 스티브 잡스가 애플사로 컴백한 다음에 새롭게 르네상스를 일으킬 수 있었을 때 아주 강력한 조력자라고 할 수 있겠죠. 그분이 이런 애플의 심플한 디자인의 철학을 그대로 보여주는 그런 디자인의 한 분인데, 디터람스가 천구백오십팔 년도에 디자인한 그런 라디오가 하나 있어요. 트랜지스터 라디오가 하나 있는데 이렇게 네모난 직사각형의 가운데 동그랗게 있는 게 있거든요. 근데 정말 그냥 아이팟이랑 거의 똑같다고 봐야 돼요. 쌍둥이 같습니다. 그 애플 컴퓨터 중에서 컴퓨터 본체와 모니터를 하나로 합친 그런 컴퓨터가 있죠. 그것도 보면은 디터람스가 디자인한 티비하고 되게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디터람스가 디자인한 휴대용 오디오 티피원은 소니보다도 훨씬 앞서서 한 이십 년 정도 앞서서 만들어졌는데 그 모양이 너무나 흡사해요. 이런 유사성이 보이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결국에는 디자인 디엔에이가 똑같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게 결국에는 가장 본질을 추구하고 변하지 않는 거를 바라보고 기능에 충실한 디자인을 찾으려고 했을 때 그 디엔에이 때문에 결과물이 거의 비슷하게 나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브라운이나 소니나 애플 완전히 다른 종이죠. 그러면서 디자인이 비슷한 거는 같은 목적을 갖고 있어요. 이 기업들은 만들어내는 제품들은 사실 소비자의 선택을 받아야 한다라는, 그래야 살아남는다라는 똑같은 필연적인 목적을 갖고 있습니다. 그게 자연 생태계에서는 포식자로부터 피해야 된다라는 똑같은 목적을 갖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디엔에이를 여기에 적용을 해서 만들어지다 보니까 거의 유사한 디자인이 나올 수밖에 없고 저변에 흐르고 있는 그 디자인 철학들은 똑같이 공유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이십일 세기에 사는 저도 디터람스가 디자인한 그런 브라운사의 제품들을 보면은 그런 걸 느낄 수가 있고요. 좀 저하고는 엄청난 세대 차이가 있는 분이긴 하지만은, 그 다른 나라 분이기도 하지만은, 아, 이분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구나. 그리고 저 역시 그런 비슷한 디자인 철학을 갖고서 건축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뭔가 통하는 것이 있음을 느꼈어요. 제품을 써도 그렇고 바라봐도 그렇고. 그래서 저도 이번에 브라운사에서 줬던 면도기를 써봤는데 그런 뭐 무게감의 밸런스라든지 이런 기능적인 것들 만족하고요. 제 삼 차원 곡면의 얼굴에 맞춰서 이게 움직이는 그 앵글의 변화라든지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사용자들에게 최적화될 수 있는 디자인을 찾으면서도 가장 효율적인 형태를 만들려고 했던 그 흔적들이 그대로 그 제품 하나에 다 녹아져 있습니다. 브라운사의 디터람스가 만든 디자인 철학들이 계속 면면이 이어져 오는구나, 그거를 사용해보면 그대로 느낄 수가 있는 거죠. 사실 면도기라는 거는 다른 우리가 쓰는 그 가전제품과는 좀 다르죠. 왜냐하면 그거는 피부에 닿는 거라는 거예요. 그거는 좀 직접적인 것 같아요. 근데 우리의 얼굴은 되게 삼 차원으로 사람의 모양이 다 다르잖아요. 얼굴 생김새가. 그렇기 때문에 이 다양한 형태의 표면의 쉐입을 가지고 있는 그 얼굴에 난 털을 깎는다는 그거는 진짜 복잡한 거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사람 얼굴에 맞춰서 디자인을 다 다르게 우리가 면도기를 만들 수는 없죠. 그 심플하면서도 다양한 얼굴에 스킨 접촉이 될 수 있을 만한 그런 디자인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쉬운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그거를 하기 위해서 제품을 들여다보면 몇 가지 관절들이 있습니다. 우리도 보면은 이 손이라고 하는 거가 다양한 모양의 물건을 잡게 된 거는 이 안에 여러 개의 관절이 있기 때문인 거죠. 마찬가지로 적절한 곳에, 그렇다고 또 너무 많은 관절을 갖고 있으면은 아까 디터람스의 디자인 철학하고 안 맞는 거죠. 너무 복잡해지면은 고장이 잘 나는 거니까. 그래서 최소한의 그런 관절을 갖고서 최대한 다양한 얼굴에 접촉을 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을 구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표면에 보면 약간 안쪽으로 둥그렇게 말려진 그런 면도날이 있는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턱의 앵글에 맞춰서 꺾이는 부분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다양한 얼굴 표면에 접촉해야만 하는 가전제품이 가지는 필연적인 목적에 적합한, 그러면서도 최소한의 복잡함으로 최대한 단순하게 디자인된 형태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 지금 이게 제가 사용해봤던 면도기입니다. 브라운 시리즈 나인 프로 블랙이라는 면도기인데요. 일단 되게 직관적이에요, 디자인이. 저는 이걸 썼을 때 제일 기분이 좋았던 것 중에 하나는 무게중심입니다. 누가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좋은 칼은 되게 무게중심이 잘 밸런스가 맞은 칼이 좋은 칼이다, 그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손잡이 부분과 칼날 부분이 너무 밸런스가 안 맞지 않게끔, 그래야지만이 사무라이 칼들이 이렇게 휘둘러야 되는데 방향 전환이 쉽기 때문에 그게 되게 중요하다, 그런 얘기를 제가 어디서 주워 들었는데 이 면도기도 좀 그런 것 같아요. 무게중심이 밸런스가 이 앞쪽에 잘 맞춰져 있어서 이거를 움직일 때 되게 편안한 것 같았어요. 저는 사실 제일 깎기 어려운 부분이 여기거든요. 이 입술 아래쪽 부분, 온폭 파인데, 근데 그런 부분들 할 때 되게 사용하기 편했던 것 같아요. 네, 이번 시간에는 브라운사의 그 수석 디자이너였던 디터 람스의 디자인 철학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건축하고도 일맥상통하고 인간이 무언가를 창조해내고 만든다고 할 때에는 창조자의 입장에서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창조자로서 뭘 만든다는 거는 그 사람이 그 세상을 바라보는 철학과 시각이 거기에 투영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 면에서 다 일맥상통하는, 끝단의 말단의 어떤 최종 결과물은 다르지만은 생각을 움직이게 하는 그 핵심적인 철학이나 아이디어는 다 공유하고 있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게 훌륭한 철학이었기 때문에 시대를 지나면서도 계속해서 살아남아서 생각의 디엔에이 유전자가 계속해서 후대로 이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